101. Our. 3초 문제. 뒤에 명사 보고 our 선택. 102. Have. 103. Washable. 살짝 고민할 수 있는 문제. 뒤에 명사 보고 선택. 104. Finally. 3초 문제. 토익에서 자주 출제되는 문제. 105. Knowledge. 3초 문제. 명사 품사 문제. 106. Before. 살짝 고민할 수 있는 문제. 오답 보기로 while이 나왔음. 107. Probably. 3초 문제. 부사품사 선택. 108. Since. 색다른 문제. Until과 고민할 수도. 이런 문제는 처음 나옴. 언젠가는 나올 거라고 예상했는데 이제서야 나오네요. 앞에 have p, p 보고 since 바로 선택할 수도 있지만 since 뒤에 ago 정도는 한번 확인할 필요 있음. 109. Anyone. 3초 문제. 자주 나오는 부정대명사 anyone. 110. Recent. 3초 어휘 문제. 111. When. 접속사 선택 문제. 어렵지 않게 선택 가능. 112. Approval. 전체 문장 해석으로 푸는 명사어휘 문제. 어렵지는 않지만 파트 2 풀면서 풀기에는 부담. 이번에는 파트 2 풀면서 파트 5는 많이 풀지 못함. 113. Planned. 동사 형태 문제. 114. Except. 최근에도 나왔던 전치사 문제. 뒤에 요일이 나왔고 앞에 날짜 관련 명사가 나와서 특정 요일을 제외하고 매주 이런 식으로 나옴. 115. Average. 처음 출제된 문제. On average. 단복수에서 고민할 수도 있는 문제. 116. Shortly. 3초 문제. 토익에서 베스트 52 안에는 들어갈 만한 어휘. 특히 미래 시제와 자주 짝으로 나온다. 117. Permitted. 동사구조 문제. 3초 문제. be p, p to 부정사 구조이다. 118. Beverages. 색다른 어휘 문제. Sparkling을 보고 어울리는 짝으로 음료를 정답으로 선택한다. 이런 문제도 파트 2 풀면서 풀기에는 부담이 된다. 119. Including. 3초 문제. 뒤에 사람을 포함하여라는 의미로 전치를 선택한다. 120. Attractive. 7초 문제. 어렵지는 않지만 고민할 수 있는 어휘 문제. 뒤에 돈과 관련해서 꾸며주는 형태로 어울리는 어휘를 선택한다. 보통 reasonable, affordable이 잘 나오지만 이번에는 처음으로 attractive가 나왔네요. 121. Those. 3초 문제. 간만에 출제되는 부분 대명사 문제.
문제 풀 때 포인트는 앞에 지칭한 명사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따져서 푼다. 122. Distribute. 동사어휘로는 간만에 접해보는 것 같다. Distribute a to be 구조로 정답을 선택한다. 전체적인 해석이 필요한 문제이다. 5초 문제. 123. Developments. 명사 품사를 선택하는 문제. 3초 문제. 124. Of. 덩어리 표현으로 전치사를 선택하는 문제. 3초 문제. 125. Legal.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품사 문제. 3초 문제. 126. Implementing. 3초 문제. 간만에 implement가 어휘 문제로 나왔다. 뒤에 이어지는 명사 보고 정답을 고른다. 어울리는 목적어로는 changes, policy, system, proposal, procedure, plan 등이 있다. 127. Intentionally. 부사품사 문제. 뒤에 보어 자리인 형용사 보고 선택. 3초 문제. 128. Despite. 전치사 문제. 구조상 전치사가 하나밖에 없어서 선택한 것 같다. 4초 문제. 129. Has enabled. 5초 문제. 동사구조 문제. 주어와 동사의 수일치까지 따져야 한다. 어렵지 않지만 살짝 따지는 부분에서 주의를 요하는 문제이다. 130. Potential. 명사어휘 문제. 간만에 정답으로 나왔다. 전체적인 해석이 필요하다. 전반적으로 이번 파트 5는 지난번 파트 5에 비교하면 많이 쉬운 편입니다. 그래도 난이도는 중으로 평가하겠습니다.